박사위의 손이 내 허리춤을 감싸 안았습니다. 그를 밀쳐내고 싶었지만 무게로 나를 짓눌렀습니다. 박사위 나야. 장모야, 정신 차려. 그러나 그의 눈엔 장모가 아닌 다른 사람이 비추고 있었던 겁니다. 몸이 떨리고 힘이 풀렸습니다. 그의 손이 아래로 내려가 허벅지부터 타고 올라오는 게 느껴졌습니다. 박사위, 정말 이러면 안 돼. 애원하듯 말했지만 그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듯 거침없었습니다. 이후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내 몸속 뜨거운 게 들어왔습니다. 나는 눈을 질끈 감고 이불을 강하게 쥐었습니다. 어쩌다 이 관계가 된 것일까요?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날 저녁 현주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나 회식 있어서 늦을 거야. 박사위가 먼저 들어갈 거야. 저는 그저 그래, 조심히 들어와. 하고 말했습니다. 늘 있던 일상이었습니다. 된장찌개를 덮이고 생선을 구웠습니다. 집안에는 구수한 냄새가 퍼졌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철컥 하는 소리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왔어, 박사위. 대답이 없었습니다. 대신 발소리, 그리고 어딘가 어긋난 숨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술 냄새가 문틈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거실에 박사위가 서 있었습니다. 셔츠 단추가 풀려 있었고 얼굴은 벌겋게 달아올라 있었습니다. 술에 많이 취한 듯 했습니다. 그런데 그 눈이 제게 오래 머물렀습니다.
현주야.
박사위의 목소리가 낮게 흘러나왔습니다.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딸의 이름이었습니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예쁘냐?
그가 한 발 다가왔습니다. 숨이 목에 걸렸습니다. 손끝이 제 팔에 스쳤을 때 공기가 멎었습니다. 박사위, 지금 뭐 하는 거야? 그 말을 꺼내려 했지만 목이 막혔습니다. 정신 차려, 박사위. 그 말이 입술 끝에서 맴돌다 삼켜졌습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제게 꽂혀 있었습니다. 그 눈에는 분명 저 대신 다른 사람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순간 세상이 기울어졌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했고 집안의 모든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커튼이 달빛에 흔들렸고 그 사이로 하얀 빛이 제 발등 위에 떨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숨이 있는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죄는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햇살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었습니다. 눈을 떴을 때 공기가 이상하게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식탁 위엔 식지 않은 된장찌개, 젓가락은 엉성하게 엇갈려 있었습니다. 밤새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집안은 고요했습니다. 저는 이불을 개며 거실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닥엔 떨어진 컵 하나가 굴러 있었습니다. 깨지진 않았지만 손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자국이 마치 저를 바라보는 눈처럼 느껴졌습니다. 현주야, 일어나야지. 습관처럼 불러보았습니다. 대답이 없었습니다. 아, 맞다. 현주는 어젯밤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박사위가 왔었죠. 그 생각이 스치자 손끝이 덜덜 떨렸습니다. 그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일어나셨어요?
박사위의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잠시 멈췄습니다. 숨이 목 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어, 일어났어. 억지로 대답했습니다. 문틈 사이로 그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어젯밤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정갈한 셔츠, 가지런한 머리, 눈빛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온했습니다. 어제 많이 취했더라. 제가 말끝을 흐리자 그가 피식 웃었습니다.
그랬죠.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 말에 저는 순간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정말 기억이 안 나는 걸까요? 아니면 모르는 척하는 걸까요? 식탁 위의 젓가락이 그의 손에 닿자 저는 반사적으로 몸이 굳었습니다. 그는 눈길 한 번 주지 않고 식탁에 앉았습니다.
현주 회사 갔어요?
응, 일찍 나갔어. 거짓말이었습니다. 현주는 어젯밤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손에 묻은 된장을 닦는 척하며 그를 피했습니다. 그가 떠난 뒤에도 그의 숨냄새가 거실에 남아 있었습니다. 문틈으로 스며드는 바람이 그 냄새를 밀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 박사위는 아무 일도 없었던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을 꺼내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침묵에 기대고 싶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그날의 문틈, 그날의 숨결. 아무 일도 없었던 듯, 그러나 모든 것이 변해 있었습니다. 그날 밤 비가 내렸습니다. 창문에 떨어지는 빗방울이 길게 흘러내리며 방 안의 불빛을 흔들었습니다.
저는 이불을 덮고 누워 있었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박사위는 말이 없었습니다. 식탁에 앉아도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현주는 회식이 있다고 나가버렸고 집엔 다시 저와 박사위만 남아 있었습니다. 벽시계 초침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공기가 답답하게 달라붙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방문 손잡이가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저는 눈을 떴습니다. 현주가 들어왔나? 그렇게 생각하며 몸을 일으켰습니다. 문틈으로 불빛이 스며들었습니다. 낯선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천천히 열리는 문 사이로 박사위의 그림자가 비쳤습니다. 박사위. 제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에 가까웠습니다. 그는 대답 대신 비틀거리며 들어왔습니다. 술 냄새가 방 안을 덮었습니다. 눈은 초점을 잃은 듯 어디를 향하는지도 모른 채 흔들렸습니다. 한 손에는 아직도 술잔이 들려 있었습니다.
현주야.
그 이름이 낮게 흘러나왔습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그날 밤의 기억이 번개처럼 스쳤습니다. 박사위, 그만해. 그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한 발 또 한 발 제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몸이 제 쪽으로 쓰러졌습니다. 침대 위로 쓰러진 나의 몸 위에 박사위가 있었습니다. 밀쳐내려 해봤지만 꿈쩍을 하지 않았습니다. 박사위, 제발 정신 차려. 이미 정신이 나가 있는 듯 거친 숨만 내쉬었습니다. 그의 손이 어깨부터 아래로 거침없이 흘러내려갔습니다. 그날의 악몽이 다시 떠오르는 순간이었습니다. 안 돼, 이러면 딸을 볼 수가 없어. 안감임을 써봤지만 저의 힘으로는 그를 떨쳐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그 얼굴에는 두려움도 슬픔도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또 하나의 죄가 되어버렸습니다. 현주가 집에 돌아온 건 이틀 만이었습니다. 현관문이 열리자마자 냉기처럼 묘한 공기가 밀려들었습니다. 저는 부엌에서 손을 씻고 있다가 돌아봤습니다. 왔냐? 응, 엄마 뭐야? 집안 공기 왜 이래? 그녀는 코끝을 찡그렸습니다. 박사위는 거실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화면에선 웃음소리가 터져나왔지만 그 웃음은 누구에게도 닿지 않았습니다. 박사위, 현주 왔다. 제가 말하자 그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 왔어.
회식 잘했어?
입가에 어색한 미소가 걸렸습니다. 현주는 대답하지 않고 그의 얼굴을 잠시 바라보았습니다. 그 시선 속엔 무언가 불편한 낯설음이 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상을 차렸습니다. 된장국이 끓는 냄새가 다시 집안을 채웠습니다. 엄마, 요즘 박사위랑 무슨 일 있었어? 그녀의 말에 저는 젓가락을 멈췄습니다. 왜 그렇게 묻니? 모르겠어. 눈빛이 이상해. 아니, 그냥 둘 다 뭔가 숨기고 있는 것 같아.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박사위는 숟가락을 내려놓고 현주를 향했습니다.
현주야, 별일 없어. 그냥 회사 일 때문에 좀 힘들었어.
그의 목소리가 이상하리만큼 낮게 깔렸습니다. 현주는 눈을 좁혔습니다. 회사 때문이야? 그럼 왜 엄마 눈을 피하냐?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국그릇을 내려놓았습니다. 손끝이 젖은 나무젓가락을 쥐고 있었지만 아무 힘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만해라, 현주야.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엄마가 왜 그래? 진짜 무슨 일 있었지? 그녀의 말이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그때 박사위가 갑자기 일어섰습니다.
그만하라니까. 내가 뭐 잘못했어?
그의 큰 소리에 현주가 놀라 뒤로 물러섰습니다. 당신 왜 그래?
아무 일도 없었다고. 왜 자꾸 캐묻는 건데?
그의 목소리가 깨진 컵처럼 방 안에 퍼졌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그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박사위, 그만해. 그는 제 손을 한순간 바라보더니 천천히 힘을 뺐습니다. 거실 안엔 텔레비전 소리만 남았습니다. 현주는 그 장면을 묵묵히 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엄마, 대체 무슨 일이야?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입을 열면 모든 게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현주는 그날 밤 말없이 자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오래 울렸습니다. 그 소리가 끝나자 집안엔 다시 정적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이후 집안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식탁에 마주 앉아도 눈을 마주치는 일이 없었습니다. 현주는 매일 피곤하다는 핑계로 일찍 방에 들어갔습니다. 박사위는 퇴근 후에도 말없이 술만 마셨습니다. 저는 그 사이에서 늘 식탁을 정리하며 그들의 그림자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현주가 제 방문을 살짝 열었습니다. 엄마, 잠 좀 깰래? 왜? 할 말 있어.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어딘가 단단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이불을 덮고 앉았습니다. 엄마, 요즘 박사위 이상하지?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집에 들어오면 말도 없고 눈빛도 이상해. 엄마한테 뭐라도 했어? 그 말에 숨이 막혔습니다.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런 말하지 마. 왜 말 못해? 엄마, 나 다 알아. 현주의 눈빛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분노와 불안이 섞여 있었습니다. 어젯밤에도 내가 봤어. 엄마 방 앞에서 서 있던 거. 그 말이 끝나는 순간 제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그건 취해서 방을 착각한 거야. 제가 그렇게 말하자 현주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게 한 번이야? 엄마, 나 바보 아니야. 그녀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박사위가 밖에서 컵을 떨어뜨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유리 조각이 바닥에서 흩어졌습니다. 현주야, 됐다. 그만해. 제가 다가가려 하자 그녀가 한 발 물러섰습니다. 엄마, 왜 자꾸 감싸? 나보다 그 사람이 더 소중해? 그 질문은 칼처럼 가슴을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현주는 고개를 저으며 문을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박사위는 거실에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깨진 컵 조각이 들려 있었고 표정은 창백했습니다. 다 들었지? 제가 묻자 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천천히 컵 조각을 쓰레기통에 던졌습니다. 박사위, 현주한테 뭐라도 말 좀 해라. 이대로는 안 된다. 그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낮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저도 이제 모르겠습니다.
그 한마디가 방 안의 공기를 얼려버렸습니다. 현주는 그날 밤부터 박사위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식탁은 세 사람의 침묵으로 가득 찼습니다. 젓가락 부딪히는 소리만 마치 오래된 시계처럼 무겁게 울렸습니다. 저녁이 지나고 집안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식탁 위엔 반쯤 남은 국과 식은 밥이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현주는 자기 방으로 들어갔고 박사위는 베란다에 앉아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불빛이 꺼진 창문 너머로 담배끝이 희미하게 깜빡였습니다. 저는 부엌 싱크대 앞에 서 있었습니다. 물소리가 흘러나왔지만 손은 멈춰 있었습니다. 심장이 뛰는 소리가 귀 안쪽에서 들렸습니다. 이제 그만해야 해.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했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방문이 열리고 현주가 나왔습니다. 표정은 차가웠고 손에는 무언가 쥐고 있었습니다. 핸드폰이었습니다. 엄마, 나 오늘 다 확인했어. 뭘 확인했니? 박사위 폰, 통화기록, 문자 다 봤어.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회사 동료라던 술자리는 없었어. 그날도 그 다음 날도 전부 거짓말이었어. 저는 숨이 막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박사위가 천천히 베란다 문을 닫고 다가왔습니다. 현주야, 그건, 그건 뭐? 변명할 거야? 현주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엄마가 감싸는 이유 이제 알겠어. 그 사람 엄마 방에 들어갔지? 두 번이나. 순간 시간이 멎은 듯 했습니다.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박사위는 손을 덜덜 떨며 머리를 감쌌습니다. 현주야, 그만해. 내가 생각하는 그런 일 아니야. 아니면 뭐야? 그럼 왜 엄마는 아무 말도 안 해? 그녀의 목소리가 울부짖는 듯 했습니다. 나는 엄마 믿었는데 엄마가 나한테 이런 일 숨길 줄은 몰랐어. 저는 한 걸음 다가가려 했지만 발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박사위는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그의 목소리가 깨진 잔처럼 낮게 깔렸습니다. 현주의 눈이 커졌습니다. 뭐라고 했어?
현주야, 제발.
지금 뭐라고 했냐고. 그의 입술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단어는 완전히 나오지 않았습니다. 숨이 걸리고 눈물이 함께 쏟아졌습니다. 그 순간 모든 소리가 멈췄습니다. 그만해라. 제가 중얼거렸습니다. 그 한마디가 방 안의 마지막 숨결처럼 흩어졌습니다. 현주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박사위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숨을 쉬고 있는 죄인처럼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비가 다시 내렸습니다. 하루 종일 눌러왔던 공기가 밤이 되자 폭발하듯 무겁게 쏟아졌습니다. 거실의 불빛은 희미했고 그 안에 세 사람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습니다. 현주는 말없이 서 있었고 박사위는 무릎을 꿇은 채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사이에서 손끝을 모은 채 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말해봐. 그날 무슨 일이 있었어? 현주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박사위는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대답해. 그녀의 외침이 번개 소리처럼 방 안을 찢었습니다. 박사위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술을 많이 마셨었어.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그날 정신이 없었고 방을 착각했어. 현주 방인 줄 알고.
그가 끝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착각? 현주의 입가에서 웃음이 터졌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은 눈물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엄마 방으로 갔다고? 그게 착각이야? 박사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이나 착각할 수 있냐고. 현주의 외침이 메아리쳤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현주야, 그만해라. 엄마는 왜 자꾸 감싸? 이제 와서 왜? 그녀의 울음이 폭발하듯 터졌습니다. 엄마까지 잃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말 안 했던 거야. 제 입에서 그 말이 나왔을 때 현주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박사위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후회와 공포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술김에 아니, 그건 변명이죠. 어머니는 아무 잘못 없어요. 모든 건 제 탓이에요.
그 말이 끝나자 현주의 눈물이 한 줄기 흘렀습니다. 됐어. 이제 아무 말도 듣기 싫어. 그녀는 방으로 달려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문이 쾅 하고 닫히는 소리가 온몸을 흔들었습니다. 박사위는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낮게 울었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의 목소리가 부서진 유리처럼 떨렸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눈을 감고 귓가에 들려오는 빗소리를 들었습니다. 바람이 창문을 흔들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새벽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창문을 여니 밤새 내린 비의 냄새가 밀려들었습니다. 거실은 텅 비어 있었고 식탁 위엔 젖은 컵 하나가 뒤집혀 있었습니다. 박사위는 그날 밤 결국 집을 나갔습니다.
현주는 방 안에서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부엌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끝에 남은 물기와 냄새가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눈을 감으니 그날 밤의 달빛이 떠올랐습니다. 조용히 흔들리던 커튼, 그리고 멈춰버린 숨소리. 문득 복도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현주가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붉은 눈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엄마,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해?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잊어라, 현주야. 제가 그 말을 꺼내는 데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건 잊을 수가 없어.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또 한 줄기 흘러내렸습니다. 그래도 살아야지. 제 말이 공기 속으로 흩어졌습니다. 밖에서 새가 울었습니다. 하늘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박사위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가 남긴 건 신발 한 짝과 접히지 않은 손수건뿐이었습니다. 저는 그 손수건을 손에 쥐었습니다. 그 안에는 그날 밤의 냄새가 남아 있었습니다. 지우고 싶었지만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건 이미 제 안에 새겨진 죄였습니다. 현주야. 그녀가 제 옆에 앉았습니다. 엄마도 힘들었지? 그 말이 제 마음을 무너뜨렸습니다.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새벽 햇살이 창문을 스쳤습니다. 먼지가 떠올랐고 공기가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끝났음을, 그리고 침묵 속에서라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살아가며 저지르는 많은 일들은 때로 의도보다 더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그날의 착각도 누군가의 악의가 아니라 한순간의 무너짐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침묵은 때로 그 어떤 거짓보다 잔인한 벌이 됩니다. 말하지 못한 진실은 사람을 갉아먹고 남은 이의 마음까지 서서히 무너뜨립니다. 그날의 착각은 단순한 비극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잘못과 용서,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보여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이라면 그날 무엇을 선택하셨을까요? 침묵일까요? 진실일까요? 댓글로 당신의 마음을 남겨주세요.